이 문제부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간판에 낼 수 있는 사람.
일반항 찾기.
일반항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알겠어요? 일반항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지금 숫자 배열이 왜 이상하게 보이느냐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 앞에 있는 수는 일서부터 시작해서 한 개씩 늘어나요. 근데 뒤에 있는 수는 또 어떻게 n부터 시작해서 한 개씩 줄고 있지? 그러니까 숫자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앞뒤가 지금 서로 뒤바뀐 거란 말이야. 오케이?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거는 뭐냐면 어차피 여러분 대부분 다 이거로 넘어갈 거니까 미적분까지 전부 다 또 여기 있는 지금 공부하는 이 시그마는 나중에 급수로 그대로 연결해서 극한값 구해야 돼. 미적분 가서 하겠습니까? 그래서 거기는 그냥 기본 계산이야. 오케이? 그래서 그냥 그런 계산 중에 그냥 툭 그냥 하나 이런 게 튀어나온단 말이야. 그럴 때 이게 뭐지 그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요. 오케이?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일반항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오케이? 그럼 고민하지 말고 선생님이 그랬잖아. 잘 모르겠으면 어떤 과정을 밟느냐? 추론하세요. 일 곱하기 n. 에이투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일 곱하기 뭐냐면 에, 이구나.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. 에이쓰리는 뭐가 되냐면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. 자, 다시 한번 연우한테 물어보지. 귀납적 추론의 핵심은 뭐야? 뭐 추론을 하는데 뭘 기준으로 잡으라고 그랬어? 뭘 기준으로 추론하는 거야? 자, 선생님 질문이 애매했다고 치고 선생님 자문자답할게. 왼쪽에 나와 있는 항수를 기준으로 해서 파악하라고 그랬죠, 선생님이. 오케이? 자, 그럼 뭔 소리예요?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가 일이야. 얘도 일이네. 얘는 뭔지 모르겠어. 오케이? 얘가 이야. 얘도 이야. 얘는 삼인데 삼이야. 근데 오른쪽이 정확히 파악이 안 돼. 그런데 이쯤 내려갔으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니? 어? 여기 일이라는 수도 얘하고 관계를 맺잖아. 얼마 차이가 나? 일 차이가 나잖아. 삼, 여기 이도 얼마가 되는 거야? 이 차이가 나겠지? 오케이? 아, 일, 일, 이, 이, 일이야. 일 차이 나는 거잖아. 괜찮아? 그럼 얘는 뭐야? 이 n은 뭐니? 얘들아, n은 뭐야? 차례대로 봐봐. 이게 귀납적 추론이야. 항상 항수를 기준해서 추론하는 거. 오케이? 여기서 n은 뭐야, n은 그럼? n이 뭐야? 미리 준 상수야. 알았어? 미리 준 상수야. 그럼 이때 일반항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라고 하면 n은, n은, n은 고정되어 있는 값이 되는 거야. 내가 그러면 일반항을 구할 때 에이엔을 쓰면 되니 안 되니? 왜 안 돼? n이 쓰였으니까 벌써. 오케이? 그러기 위해서 뭘? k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. 오케이? 그러면 왼쪽은 이것과 똑같은 상황이니까 k라고 써주시면 되고요. 쫓아오셨습니까? 가로 열고 n은 고정되어 있는 뭐라고? 상수라고. 오른쪽 수는 봤더니 k보다 항상 얼마가 적어? 일 하나 적잖아. 그러니까 빼주는데 k보다 하나 적게 빼줘야 돼서 이렇게 표현이 돼야 돼, 이런 얘기야.
이해가니? 오케이? 자, 얘들아, 잠깐. 근데 오른쪽을 보면 이게 막 헷갈려. 오케이? 오른쪽은 뭐냐면 계산된 결과를 놓고 얘기하는 거거든, 이거는. 오케이? 왜 그러냐면 n번째니까, n번째면 이게 n이잖아. 그럼 이거하고 이거 빼주면 n 빼기 n 그럼 곱하기 일 되는 거지, 지금 이제. 그지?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거꾸로 가면 안 되고, 앞뒤를 동시에 보면 안 되고, 앞에서부터 보는데, 자, 선생님 분명히 처음 수열할 때 그 얘기 했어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자, 머릿속에서. 중요한 거니까 선생님 되뇌어 주잖아. 뭐 했어? 일반항을 구하는 가장 기본은 귀납적 추론이라고 했어. 그래서 오히려 시그마 가면 더 중요해져 이런 얘기를 했잖아. 오케이? 이게 첫 번째로 얘기한 거고, 두 번째 여기서 선생님 다시 재확인해 주는 건 뭐냐면, 지금 이런 수열에서 일반항 구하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니고 여기 표시되는 항수와의 관계를 지금 보면 되는 거야 라는 얘기야. 뭐가 있든지 간에. 그럼 알고 보면 우리가 여태까지 구했던 귀납적 추론에 의한 일반항 구하기하고 다른 게 없어. 단지 n이 뭐로 고정되어 있을 뿐이다? 상수로 고정되어 있을 뿐이다. 이 차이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상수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여기 n을 못 쓰고 반드시 k를 써야 돼. 이런 얘기야. 알아서 n이라는 문자가 먼저 쓰이면. 괜찮지, 여기까지? 오케이. 자, 나머지 이제 계산이야. 그럼 여기 정리하면 n에 마이너스 일에가 아니고 플러스 일이 되는구나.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군요. 묶어 정리하면 n 플러스 일에 k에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 이거 합은 는 좌변, 저기 주어져 있는 것의 합은 시그마 k는 첫 번째 항이고 끝항이 얼마가 될까? n이 되죠. 요거 보고 n 결정하시면 되죠. 오케이. 예. 뒤에는 다시 한번 왜 일이에요? 여기다 n을 집어넣으면 n, n 빼기 n, 그 다음에 더하기 일, 그래서 일 되는 거라고. 오케이. 그래서 여기에 집어넣습니다. n 플러스 일에 k 마이너스 k제곱. 이렇게 두면 되니 안 되니? 이거 절대 안 된다. 나중에 쫙 거, 학교 선생님들이 주관식 서술형에서 이건 전부 다 시그마의 일반항으로 들어가니까 전체 가로를 꼭 씌워줘야 돼, 이 얘기야. 이 가로 빠지면 큰일 나. 연우야, 여기서 이 가로 빠지면 안 돼. 알았어요? 중괄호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. 예. 자, 그렇게 해놓고 얘는 또 뭐가 된다고? 상수가 되지. 그러면 한 번만 하면 요건 조금 복잡하니까 변형할게. n 플러스 일이 상수니까 앞으로 넘어가고요. k가 아니니까 상수야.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어디까지? n까지 시그마 k가 되고요. 분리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어디까지? n k제곱. 괜찮죠? 다음 두 번째 n 플러스 일에 곱하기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 되고 시그마 k 공식 썼습니다. 다음 시그마 k 제곱 공식 씁니다.
자, 그러면 수민이한테 이런 식에서 항상 공통인수는 뭐라고? 그렇지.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입니다. 라는 얘기야. 그럼 이게 공통인수가 되고 얘 하고 이렇게 분리시켜. 자, 잠깐만 여기 보고. 이거 뭐냐면 습관적으로 이렇게 해놔. 나는 육 해놓고 선생님이 이 끄집어낼 수 있어요 라고 니네들은 장담하지만 결국에 나중에 그거 안 해놔가지고 틀린단 말이야. 알아서? 그러니까 육이 누구와 이 곱하기 삼인지 몰라서 이렇게 뜯겠어? 그러니까 니네들도 안 틀리려면 반드시 육을 뜯어가지고 이렇게 묶어놓고 해야지 나중에 삼 실수 안 합니다 라는 얘기야. 알아서? 굉장히 많이 실수가 일어나니까 아예 지금부터 안 틀리기 위해서 분리시키라고요. 알겠죠? 예. 자, 됐어. 이제 선생님 전달했어. 그리고 많이 안 봤으니까 한 번만 더 묶죠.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 앞으로 나가고요. 여기는 n 플러스 일이 남아요. 빼기 뭐가 돼? 삼분의 뭐가 됩니까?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. 얘를 전체를 통분해서 정리한 게 답이 되겠지. 오케이? 예, 그래서 그 답은 얼마가 되냐면 일 번이 답이 됩니다. 아시겠죠? 이거 나머지 정리 안 해도 되겠죠? 이거 통분해서 하면 되는 거니까. 오케이? 음. 헷갈리면 꼭 다시 봐라.